소문 들으셨어요? 강동구에 엄청 좋은 도서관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이름이 강동숲속도서관인 만큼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같이 가볼까요? 강동숲속도서관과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상일동역입니다. 상일동역 7번 출구로 나와서 도보로 10분 정도 걸어오시면 돼요. 7번 출구에서 쭉 직진하다 사거리에서 우회전하고 직진해서 가면 짜잔! 강동숲속도서관이 나타납니다. 걸어오느라 힘드셨죠? 저만 알고 있는 강동숲속도서관 가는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강동숲속도서관은 숲속 도서관인 만큼 숲을 통해서도 갈 수 있어요. 상일동역에서 걸어오다가 바로 여기 돌계단을 올라서 쭉 따라갑니다. 숲길이다 보니 건강에도 좋고 나무들이 햇볕을 가려주니까 걷기 좋아요. 걷다가 고덕숲 아이파크 표지판이 보이면 왼쪽에 있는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오다 갈림길에서 왼쪽 기억하세요. 왼쪽으로 가면 강동숲속도서관 뒤뜰에 도착합니다. 정말 숲속 도서관이네요. 차량을 가져오신 분들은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1층으로 들어가 볼게요. 강동숲속도서관이 과학특화도서관이라더니 실내도 정말 멋지네요. 얼핏 보면 키즈카페처럼 보이는데요. 도서관 안에 또 숲속처럼 꾸며져 있어요. 어린이 자료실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하거나 자유롭게 책을 볼 수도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와! 여긴 별마당 도서관의 축소판인가요? 너무 멋지네요. 이곳은 생물학자 최재천 교수님이 기증하신 1200여 권의 책으로 이루어진 최재천의 서가입니다. 저는 이곳이 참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숲을 바라보면서 책을 읽을 수 있다니 너무 좋아요. 요즘에 도서관 사서 선생님들의 개성 있는 큐레이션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여기 특별히 큐레이션된 공간이 있습니다. 엄선된 음악과 함께하는 책을 추천해주는 공간입니다. 음악을 들으며 편안한 의자에 앉아 숲을 보면서 힐링타임 누려보시면 어떨까요? 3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3층은 청소년들을 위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청소년 자료실인데요. 여기서 내려다 보이는 이 도서관 view가 예술입니다. 이 각도에서 찍은 사진들을 보고 사람들이 여기 어디 외국 아니냐고 하던데요. 정말 숲과 책의 만남은 아름답네요. 이 공간은 평소엔 이렇게 자유롭게 이용하고요. 특별히 강연이 열리거나 할 때 강연장으로 이용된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영상 제작은 물론 편집도 가능합니다. 또 하나, 이 도서관에서 제 마음에 쏙 드는 장소가 있는데요. 바로 3층 테라스입니다. 물론 2층에도 작은 테라스가 있어요. 다양한 의자들이 비치되어 있어서 입맛에 맞게 골라 앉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책과 함께 햇볕을 즐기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마지막, 도서관의 1층엔 커피 맛도 좋고 정원view도 참 좋은 빈 원더스 카페가 있습니다. 정원을 바라보며 이야기 나누면 너무 분위기 좋아요. 오늘 강동 숲속 도서관을 소개하고 둘러보았는데요. 정말 힐링이 되는 공간이었죠? 숲속에서 햇볕을 쬐며 책을 볼 수 있는 강동 숲속 도서관. 상일동역으로 오셔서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지금까지 강동구 지하철역 북마크였습니다.